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정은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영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20분이 훌쩍 또 지나갔어요.
네.
또다시 썸을 타러 왔습니다.
네.
<laughs> 에이썸, 에이썸, 이름하여 썸 타는 화장품.
에이썸. 그러니까요.
저희가 만들었어요. 항상 그 전에 막 방송하시는 분들도 막 썸 타고 싶은 사람은 썸을 불러드리는 화장품 에이썸 제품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마오 다 그랬는데 아까 저희가 색조 제품을 했다면 이제는 또 기초 크림.
기초도 중요하죠.
그렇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요즘 축축 처지는 게 제가 지금 얼굴이 이렇게 중력을 거스르지 못하는 거죠.
저도 요즘에 진짜 리프팅 시술 같은 거 진짜로 진지하게 알아보고 있어요.
진짜 그 중력의 힘은 나이 들면 들수록 거스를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왜 저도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한 번씩 이렇게 막 당겨져요. 근데 이렇게 당기면 확실히 얼굴이 낫더라고요.
저는 안 그래도 볼살이 엄청 많은데 그 볼살들이 처지는 듯한 느낌이라서 없던 팔자주름 생기는 것 같고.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 같은 이런 또 축축 처지는 탄력 없는 피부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제품이 에이썸 멀티 브이 리프팅 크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케이스 자체가 일단 너무 고급지죠.
맞아요. 약간 어머님들의 비싼 영양크림 그런 듯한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영양크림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거 지금 영양크림처럼 굉장히 고급진 케이스에 들어있는데 가격대가 27,500원밖에 안 해요.
네. 네. <gasps>
원래 이런 영양크림이나 그런 크림 제품은 좀 단가들이 다 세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가격이 너무 저렴한 거예요. 지금 27,500원에 함께 하실 수 있는데 저는 깜짝 놀란 게 굉장히 제 주변에서 찾아볼 수 없는 성분이 함유되면서 우리의 그 피부의 리프팅을 돕더라고요.
사실 리프팅 크림이라고 시중에 여러 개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정도 가격에는 정말 눈 씻고 찾아봐도 되거든요.
그쵸. 찾아봐도 없어요. 되게 우리 로드샵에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로드샵에서 사려고 해도 거의 3, 4만 원대는 훌쩍 넘어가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27,500원. 와, 저렴한 가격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크네요.
메리트가 너무 좋죠.
네.
영양크림. 이 우리 얼굴 리프팅을 딱 살려주는 이 탄력 크림인데 27,500원에 그리고 우리 에이썸 이 V 리프팅 크림에는 거미줄 성분이 들어있는 거 뭔지 아세요 혹시?
네.
굉장히 좀 난해하지 않으세요?
정말 거미줄?
멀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거미줄 뭐지?
거미줄? 거미줄 뭐지? 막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드는데 거미줄처럼 굉장히 쫙 탄력, 느껴지는 그 탄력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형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왜 거미줄이 들어갔냐라고 딱 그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아마.
제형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저 제형이 내 피부에 딱 맞닿으면서 내 피부의 탄력을 딱 업시켜주는구나 할 수 있는데 일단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그냥 크림 타입으로 보이시죠?
네. 네, 그냥 크림, 수분 크림?
묽어 보이는?
네, 이 정도?
근데 이제 이거를 가까이 이게 굉장히 나를 보면서 내가 하려고 그랬어 지금.
네.
이거 보세요. 올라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나 착착 올라오는 이 거미줄을 연상케 하는 촉촉하면서도 이거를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와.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
이게 그 거미줄 단백질이라고 해서 이 거미줄 단백질이 피부에 굉장히 타이트하게 딱 밀착을 하면서 우리 피부의 그 탄력을 도와주는 거예요.
네. 오.
어머,
<gasps> 무궁화 여드님, 깨알 영민 씨랑 은미 씨 방송이다 하시면서 들어오셨어요.
무궁화의 아들님, 무궁화의 아들님!
감사합니다. 무궁화 여드님 되게 오래간만이에요. 거미줄이요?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막 이러셨는데,
옆에서 막 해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거미줄의 성분이 들어간 게 왜 좋냐면 정말 우리 이 거미줄에 피롤리딘 성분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게 들어가 있는데 왜 거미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맞아요.
가끔 가다가 막 거미줄 보시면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는 거 보이세요?
맞아, 맞아. 맞아, 맺혀있는 거.
그 물방울을 거미줄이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방울이 그냥 비가 내려서 거기 맺혀 있는 게 아니라 수분을 끌어당겨서 거기 물방울이 맺혀 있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끌어당기는 거야. 진짜.
그만큼 수분감도 너무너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보통의 크림과는 다르게 수분을 정말 즉각적으로 공기 중에 있는 수분까지 싹싹 끌어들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맞아요. 와, 신기해요.
네.
에이썸이 되게 독특한 게 거미줄 성분을 가지고 저는 이렇게 화장품을 만들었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거미줄에 어쩜 그렇게 똑똑하지?
그쵸.
그리고 거미줄에 있는 그 단백질이 또 피부에 탄력을 부여한다고 해요.
네.